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출애굽기 말씀 묵상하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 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잡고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열나흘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그 첫날에 누룩을 너희 집에서 제하라. 무릇 첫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유교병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끊어지리라. 너희에게 첫날에도 성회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가 되리니 너희는 이 두 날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각자의 먹을 것만 갖출 것이니라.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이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영원한 규례로 삼아 대대로 이날을 지킬지니라. 첫째 달 그달 열나흔 날 저녁부터 이십일 일 저녁까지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이레 동안은 누룩이 너희 집에서 발견되지 아니하도록 하라. 무릇 유교물을 먹는 자는 타국인이든지 본국에서 난 자든지를 막론하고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어지리니 너희는 아무 유교물이든지 먹지 말고 너희 모든 유하는 곳에서 무교병을 먹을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죽음을 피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곧 유월절 절기에 대한 첫 명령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함께 생각하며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순종하는 자에게 은혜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한 가지 특이한 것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과 이스라엘을 구분하셨습니다. 애굽 사람들의 땅에는 재앙이 내린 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땅에는 재앙이 내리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까지 한 번도 이스라엘에게 이 일을 위해서 무언가를 지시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냥 이스라엘이 하나님 백성이어서 보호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결정이었죠. 그냥 말 그대로 은혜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달라요. 하나님이 무언가 많이 요구하십니다. 그리고 준비하라고 하십니다. 왜 그러셨을까? 많은 이야기들이 있지만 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생명을 보호받으며 은혜를 입는 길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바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재앙을 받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유로 보호받았죠. 그런데 그런 이스라엘에게 이번에는 하나님이 명령하세요. 그리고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은혜가 당연한 것이 아님을, 자동적으로 복을 얻는 것이 아님을 알게 하시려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하실 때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왜 그러시나 하는 마음이 없을까요? 이렇게 한다고 정말 생명을 지킬 수 있나 하는 마음이 왜 없겠습니까? 그런 마음을 이기고 순종할 때 거기에 은혜가 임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조건 없이 특별한 말씀 없이 은혜를 내리시기도 하지만 또 때로는 우리에게 명령을 주시고 그에 순종하기를 요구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은혜는 은혜로, 순종은 순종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순종은 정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셨고 그래서 그들에게 유월절에 대한 규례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규례가 간단하지 않습니다. 복잡한 것 같기도 하고 자세하고 깁니다. 양을 준비하는 것도, 양을 잡는 것도, 양을 죽이는 것도, 먹는 것도 모두 세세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그 말씀에 순종해야만 했죠.
그렇다면 그 많은 말씀 중에서 어떤 것은 말씀하신 대로 행하지만 다른 부분에서는 그렇지 못하다면 어떨까요? 양을 말씀하신 지침대로 준비하지는 못했어도 그 뒤에 양을 죽여서 먹는 것은 다 말씀대로 지켰다. 만일 그렇다면 그건 순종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구십 퍼센트 순종, 구십구 퍼센트 순종은 없어요. 성경은 하나님 말씀에 최대한 가깝게 순종하라 하지 않고 말씀대로 순종하라고 하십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이런 순종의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제게 주신 사명 앞에 백 퍼센트 순종하는 하루를 살겠다고 결단합니다. 어느 정도 따라가는 것 말고 어제보다 오늘 더 많이 했으니까 나아졌다 스스로 위안하는 그런 순종 말고 정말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결단은 무엇입니까? 그 결단을 지키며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응원하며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